다치는 사람 없이 사고 나지 않고 공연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소진입니다. 좋은 작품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뱅코의 송일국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윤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멜컴 역할의 홍성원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맥베스에서 맥베스를 맡은 황정민입니다. 별들이여, 그 빛을 감추어라. 그리고 이 검고 깊은 내 욕망을 비추지 마라. 전체 첫 리딩을 시작했는데 산 넘어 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역시 뭐 쉬운 작품은 아닌 것 같고요. 2달 남짓 동안 연습 잘 해서 올리면 그래도 관객분들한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오늘아 운명의 여신이여, 마지막 순간까지 겨뤄보자. 연습을 잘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고통의 연속일 것 같습니다. <laughs> 결심했어, 결심했어, 결심했어. 이 끔찍한 몸의 전부를 걸겠어. 가식은 가면으로 감추고 가장 진실한 표정으로 세상을 속입시다.
저는 레이디 맥베스 역의 배우 김소진입니다.
어서 오라. 어두운 밤이요.
다 같이 모여서 리딩을 하니까 감정들도 잘 더 느껴지고 그 감정의 변화들을 잘 찾아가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창백한 얼굴 하지 마. 다시 말하지만 뱅코우는 땅에 묻혔어요. 무덤에서 절대 나올 수 없다고. 자러 가요. 자러.
맥베스에서 뱅코우 역을 맡은 배우 송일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별들이 모두 꺼진 걸 보니 하늘도 빛을 아끼나 보다. 깊은 졸음이 눈꺼풀을 납덩이처럼 누르지만 왠지 잠들고 싶지 않구나. 자비로운 천사들이여, 잠속에 저주받을 망상들을 떨칠 수 있게 하소서.
연극 맥베스에서 던컨 왕 역할을 맡은 배우 송영창입니다. 저기 누군가. 오늘 엄청 긴장하고 리딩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편했고요. 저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피를 두려워 말고 죽음을 예고하라. 폭군 맥베스를 쓰러뜨리지 못한다면 우리에겐 내일은 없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맥베스에서 맥더프 역할을 맡은 배우 남윤호라고 합니다.
그놈을 제 칼 앞에 세워주시고 그놈이 제 칼날을 피한다면 그때 그놈을 용서해 주소서.
연습을 해 나가면서 장면들이 어떻게 탄생을 해 나갈지, 그리고 이 인물들을 또 배우분들이 어떻게 구현을 해내실지, 그리고 저 또한 제 역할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이 많습니다.
하늘도 우릴 재촉하고 있어. 밤이 아무리 길어도 아침은 오기 마련입니다.
연극 맥베스에서 멜컴 역할을 맡은 홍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천사가 타락해도 천사는 천사니까요. 온갖 추한 것들이 아름다운 가면을 쓰고 있어도 추한 것은 추한 거죠.
전 세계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작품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리고 그 공연을 할 때 관객분들의 반응은 또 어떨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더 노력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것은 추한 것, 추한 것은 아름다운 것. 자, 가자. 안개를 뚫고 더러운 대기 속으로.
연극 맥베스의 대본과 연출을 맡은 양정웅 감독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계자도 없는 내가 뱅코우 자손이 쓸 왕관을 빼앗아 준 거냔 말이다. 그렇다면 나는 뱅코우를 위해 내 손을 더럽혔단 말인가?
이게 첫 항해 출발을 하면서 너무 기대되고 흥분되고 설레고 기뻤습니다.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훌륭하신 배우님들 그리고 스태프들과 그리고 샘 컴퍼니와 함께해서 너무 설레고 기대됩니다.
내일 또 내일 그리고 또 내일 하루하루 아주 조금씩 최후의 심판의 날을 향해 기어간다. 7월 13일 날 아마 이 작품을 이제 보시게 될 텐데 굉장히 스펙타클하고 파란만장한 한 인간의 삶을 아주 재밌게 보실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
국립극장에서 7월 13일부터 5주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기대하세요.
연극 맥베스 꼭 보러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뜨거운 여름에 좋은 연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 말고 여러 번 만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연극 맥베스 여러분들 많이 기대 가져주시고 극장에 많이 와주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